애봉봉 안녕하세요. 주식의 소리의 애소리입니다. 크, 어제 순조롭게 출발하더니 오늘까지도 분위기가 참 좋네요. 십이월 이일 싹쓰리 바로 출발해 볼게요. 네, 코스피 어쩜 이렇게 잘 갈까요? 오늘도 어제 대비해서 일 점 오팔 퍼센트나 오르면서 이천육백칠십오 점 구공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는데요. 미국의 경기부양책 협상 기대감 조금 높아졌고요. 또 코로나십구 백신 상용화 기대감이 더 커지면서 간밤에 뉴욕 증시, 유럽 증시 상승 마감을 했고 그에 이어서 오늘 한국 증시까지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네, 이틀 연속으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특히 외국인이 오천억 원 넘게 순매수를 기록했고 전기전자 업종에서만 이천오백억 원 넘게 순매수했네요. 개인과 외국인은 매도 우위를 보였지만 외국인 덕에 시총상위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면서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네, 코스닥 지수도 장 초반에 출렁거림은 있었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힘을 내줬고요. 오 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구백 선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개인이 사흘 연속 순매수, 외국인도 이틀째 소폭 순매수를 보이면서 지수 상승에 힘을 보태고 있는데 기관이 삼 일째 순매도하면서 상승폭은 다소 제한되는 모습입니다. 어, 기관은 대부분 올해 이미 초과 수익을 달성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무리하게 담지 않고요. 차익 실현을 좀 제때제때 해두는 것 같네요. 네, 오늘장 외국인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 만나볼게요. 코스피 일 위는 삼성전자, 이 위는 SK하이닉스, 삼 위는 엘지화학, 사 위는 신한지주, 오 위는 에스케이고요. 코스닥 일 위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위는 에이치엘비, 삼 위는 원익아이피에스, 사 위는 씨엠지제약, 오 위는 휴젤입니다. 엘지화학은 미국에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신약 후보 물질에 대해서 미 에프디에이의 임상 일상을 승인받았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관련 얘기 이미 여러 번 나눴지만 간단히 언급을 하고 갈게요. 미국의 대표적인 메모리 반도체 기업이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내년 일 분기 실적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서 세계 반도체 시장 통계기구가 어제 보고서를 하나 발간했는데 거기에 보면 올해 반도체 시장 매출액이 사천삼백삼십일 점 사오억 달러로 전년 대비해서 오 점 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고요. 이는 지난 유월 정기 보고서에서 제시한 전망치인 삼 점 삼 퍼센트 증가해서 상향 조정된 수치입니다. 그리고 내년 매출 전망도 기존 육 점 이 퍼센트에서 팔 점 사 퍼센트 성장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확실히 올해 뭐 반도체 실적 굉장히 좋은 편이었지만 내년에는 정말 다시 한번 슈퍼 사이클을 맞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는데요. 삼성전자는 현재 칠만 전자를 눈앞에 두고 있고요. 또 SK하이닉스는 오늘 팔 퍼센트나 넘게 오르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죠. 그래서 삼성전자 협력사와 SK하이닉스의 협력사들 다시 한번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의 부품을 공급하는 원익 아이피에스, 테스, 유진테크, 원익 큐엔씨 받으시고요. 삼성전자의 대표 협력사인 피에스케이, 솔브레인, 이오테크닉스, 리노공업 같이 체크해 보시고 또 SK하이닉스의 대표 협력사인 주성엔지니어링, 한미반도체, 유니테스트, 테크윙 등도 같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가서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 보시면 코스피 일 위는 SK하이닉스, 이 위는 에스케이, 삼 위는 삼성전기, 사 위는 에스케이텔레콤, 오 위는 포스코케미칼이고요. 코스닥 일 위는 엘엔에프, 이 위는 제이와이피엔터, 삼 위는 테스, 사 위는 파라다이스, 오 위는 원익 아이피에스입니다. 기관은 좀 삼성전자보다 SK하이닉스에 집중한 모습이네요. 네, 그리고 에스케이는 수소사업 본격 진출을 알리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소 이십팔만 톤을 생산하겠다고 밝혔죠. 이 기대감 덕분인지 연 이틀 강세를 이어가고 있네요. 네, 그럼 오늘장 특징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키네마스터입니다. 경영권 매각 추진 소식에 상한가에 진입했는데요. 키네마스터의 최대 주주인 솔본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주요 주주들이 경영권 매각을 위한 주관사 선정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이미 법률 자문사로는 김앤장을 낙점한 상태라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거래소가 오늘 조회 공시를 요구했고 장 마감 후에 키네마스터 측이 답변을 내놨어요. 최대 주주들이 보유한 당사 주식을 공동 매각하기로 합의했고 매각을 추진 중이기는 하나 구체적으로 확정된 사항은 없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매각설은 근데 맞다는 얘기죠. 이와 관련해서 업계는요. 키네마스터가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유저를 확보하면서 성과를 거두고 있기 때문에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틱톡 등 글로벌 소셜미디어 플랫폼이 인수에 관심을 가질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어요. 여기서 키네마스터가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저 같은 유튜버는 모를 수가 없죠. 모바일 동영상 편집 툴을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네, 다음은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은 말라리아 치료제인 피라맥스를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개발하고 있죠. 국내외에서 임상이 진행 중인데 우선 국내에서는 아홉 개 병원에서 임상 이 상을 진행하고 있어요. 일 차 연구 완료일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고요. 임상 최종 완료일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입니다.
지난 칠월에는 또 미국 국립보건원에 임상 이상을 신청하기도 했죠. 아무튼 이번 달 말에 유의미한 임상 결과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다면 내년 상반기 긴급 사용 승인 가능성 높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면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 가운데 가장 빨리 성과를 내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서 오는 십일 일부터는 또 코스피 이백에 새롭게 편입이 되죠. 그리고요, 오늘 피라맥스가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와 기니, 콩고 민주공화국 이렇게 세 개 국가의 말라리아 일 차 치료 지침에 등재됐다고 밝혔거든요. 아주 여러 가지 호재가 겹치면서 신풍제약과 신풍제약 우선주 모두 급등세가 나타났네요. 네, 다음은 화이자 관련주입니다. 싹쓰리를 준비하면서 뉴스가 완전히 업데이트 됐어요. 영국 정부가 화이자의 코로나십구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세계 최초로 승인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접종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미국 에프디에이에도 긴급 사용 신청서를 제출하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죠. 화이자 관련주 다시 한번 짚고 갈게요. 오늘 상승폭이 컸던 제일약품, 우리바이오를 포함해서 그 밖에 항공, 여행, 카지노, 그리고 특히 콜드체인관련주 잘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아, 미리 사뒀어야 하는데 한 발 늦었네요. 어, 내일이라도 진입을 하면 미 에프디에이 승인 이전까지는 그래도 테마의 힘이 좀 살아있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나노엔텍입니다. 혈액 제제 분석 시스템이 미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았다고 하네요. 정확히는 혈액 분석을 위한 대용량 백혈구 계수 시스템이고요. 혈액 내의 잔존 백혈구를 일 분 내로 자동 측정해서 혈액 제제의 품질을 검증하는 세계 유일의 소형 분석 시스템입니다. 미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글로벌 출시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네, 뭐 이 밖에 오늘 윤석열 관련주가 엄청 핫했죠. 직무 배제 효력 중단 싸움에서 우선 이겼고 오늘 업무에 복귀한 상황인데 대권주자 선호도 조사에서 처음으로 이낙연 대표와 이재명 경기지사를 제치고 일 위를 기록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오늘 제일테크노스, 진도, 덕성, 아이크래프트, 서현 등 윤석열 테마주 일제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간단히 얘기했던 전자서명법 개정안, 어, 공인인증서 폐지를 앞두고 에스지에이, 한국정보인증, 한국전자인증 등 보안주들 일제히 올랐고요. 라온시큐어와 멜파스, 동운아나텍 같은 생체 인식 테마도 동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전자인증과 생체인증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에스씨아이 평가정보와 정전 용량식 지문인식 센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도 시장에서 부각됐습니다.
네, 여기까지 특징주 짚어보고요. 거래량 급증 종목 같이 보시면 십이의 전파기지국은 서울시가 세계 최초로 시작하는 파이브지 이동통신 기반의 자동차 connected 서비스에 참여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그 밖에 다른 종목들 쭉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 시간의 단일가 특징주는 이미 감이 오시죠? 화이자 관련주가 완전히 독식했어요. 앞에서 제가 언급했던 종목들에 더해서 단일가 특징주까지 쭉 훑어보시면 더 좋겠죠? 네, 오늘 장마감 싹쓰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자의 긴급 사용 승인 소식 덕분에 내일 장도 좀 밝지 않을까 기대를 하게 되는데요. 막 흥분해서 급등하는 종목들 따라붙지 마시고요. 제가 제일 못하는 거기는 한데 아무튼 장 초반에 좀 급등했다가 잠깐 눌리는 종목들 중에 잘 선별을 해서 저는 매매 연습 삼아서 한번 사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판단하시길 바래요. 아참, 그리고 내일이 바로 수능일이죠. 우리 고삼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힘내서 지금까지 노력했던 결과물 잘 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 주식시장 한 시간 늦게 열리는 거 아시죠? 열 시에 열리고 네 시 삼십 분에 장을 마치니까 아홉 시에 또 엠티에스 켜고 어, 내 거 엠티에스도 왜 이래? <laughs> 이러면서 놀라지 마시고요. 어, 내일은 제가 또 싹쓰리 준비가 더 늦어질 수도 있겠네요. 그래도 기다려주시고 내일 다시 만나요.